음, 피자 됐다냐? 오메 몰랑몰랑하네.
도와줘요. 왜요? 아, 쓰러졌다고요? 지금 갑니다. 삐뽀 삐뽀 삐뽀.
펠렛 연소기, 새로 만든 펠렛 연소기 메세타 로키에다가 장착. 이렇게 펠렛도 아주 잘 내려가는데 음, 아래쪽이 너무 잘 내려가서 좀 쌓이긴 하네. 저기를 살만 두 개 대면 되고, 요거는 피자 아래에 지금 수육 아주 잘 내려가고 좋아. 풀도 잘 나가고. 이건 한 이십 분까지 해보라 돼. 물이 없어. 양파하고 그걸로만 돼. 쌍화탕하고. 물 없어도 양파만 넣어놓으면 다 돼. 잘 내려간다. 저.